이원근이 부드러운 이미지를 벗고 첫 악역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삼월 십삼일 첫 방송될 OCN 우월한 하루에서 이원근은 잔혹한 연쇄살인마 권시우를 맡아 색다른 연기 변신을 보여줍니다. 그가 맡은 권시우 캐릭터는 완벽해 보이는 겉모습 뒤에 악랄한 본성을 감추고 사람들 틈에 섞여 살아가는 연쇄살인마인데요. 철저하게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인물이기에 이런 이중생활을 어떻게 표현할지 궁금해집니다. 이에 대해 이원근은 순수하고 친절한 모습 속에서도 서늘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연구했다고 답해 그의 연기 열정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처음 악역에 도전한 이원근은 권시우는 저 스스로에게 숙제이자 목표 같은 캐릭터라고 표현했는데요. 사이코패스 캐릭터를 참고하고 거울을 보면서 권시우의 웃음을 완성하기 위해 고민을 거듭했다. 권시우를 통해 제 미소가 섬뜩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남다른 각오를 전했습니다.